전지적 짝사랑 시점.
전지적 짝사랑 시점.
저거 봐. 아유, 기집애가 하품을 쩍쩍하고.
아, 겁나 피곤해. 아, 다 맛있겠다.
이거.
멍청아, 그거 새우 들어가잖아. 그냥 이거 먹어. 아니, 못 먹는 게 있으면 잘 보고 시켜야 할 거 아니야. 하여튼 덜렁대긴. 너 약 밥 먹기 전에 먹어야 된다며.
야? 아, 맞다, 맞다, 맞다.
아, 하마터면 또 까먹을 뻔했네.
애가 섬세한 구석이 하나도 없어, 하나도. 너 오늘까지 토익 신청한다니까 까먹지 말고.
헐, 오늘까지야?
또 놓칠 뻔했네. 얜 진짜 천재인가 봐. 어떻게 나보다 더 잘 알지?
야야, 너네 집 안 가냐? 아, 왜 자꾸 여기서 뒹굴거려?
오호, 오늘 예민 모드다. 뭔 일 있나 본데? 아, 우리 집 에어컨 고장났다니까.
그놈의 에어컨은 맨날 고장나. 아, 몰라. 오늘따라 왜 이렇게 꼴도 보기 싫지? 만화책 보냐? 같이 보자.
기분 풀렸다. 에휴, 내가 이 짓을 20년째 하고 있다. 야, 너 고2 때 6월 모의고사 치고 내 옆에 누워서 보던 만화책 기억나냐?
고2? 6월 모의고사? 지난주 일도 요즘 기억 잘 안 나는데 그걸 어떻게 기억해? 몰라. 그랬었나? 야, 나 그때 시험은 잘 봤었냐?
이게 그때 보던 만화책이다, 멍청아. 너 그때 이거 재밌다고 매일같이 보자 그랬었는데. 잘 봤겠냐? 너 그때 나한테 엄청 뭐라 했어. 못 봤다고.
얜 쪼잔하게 그런 걸 또 기억하고 있네. 에이, 내가 너한테 그러는 게 한두 번이냐?
수백 번이지. 앞으로도 수백 번이겠지. 그래서 오늘은 왜 또 아줌마랑 싸우는데?
아, 맞다. 야, 너 진짜 주원. 내가 아 하면 어 하는 사람.
야, 너 근데 왜 아까부터 계속 PPT만 만들어? 쪽지 시험 준비 다 했어?
아, 이거 하고 해야 돼.
아니, 이걸 왜 혼자 다 해? 다른 조원들은?
다른 전공 과제도 많다 그래서 자료조사만 해달라고 했어. 뭐 어쩌라고.
아, 그러니까 네가 호구 소리 듣는 거 아니야. 다른 애들은 혼자 쪽지 시험 준비 다 하고 놀러 다니고 데이트하고. 근데 왜 너 혼자 다 하고 있냐고.
아휴, 답답해.
아, 그러면 어떡하라고. 다 같이 점수 못 받으라고? 뭐 어차피 해야 되는 거다 뭐.
에휴, 멍청아. 아주 지거 하나 제대로 못 챙겨요.
이런 적이 한두 번도 아니고.
그래, 너 잘났다.
아, 줘봐. 뭐 남았는데.
아, 왜?
아, 같이 해야 빨리 끝낼 거 아니야.
아, 그니까 네가 왜? 너 설마.
설마 뭐?
아, 알겠네. 너 나한테 잘 보여서 연정이랑 밀어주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.
아유.
아, 여우 같은 놈.
야, 근데 이 폰트는 뭐야? 달콤한 카페 모카째?
어, 어, 완전 귀엽지?
이걸로 한다고?
내가 700원 주고 산 거야.
아, 이걸로 하면 큰일 날 텐데.
왜?
이걸로 하면 안 돼. 너 이러고 진짜 큰일 나.
귀엽지 않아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를 궁서체로 다 바꿔.
아, 뭔 소리야. 내 700원 주고 샀다니까.
너 이거 조원들한테 욕 먹는다니까.
아니야, 이게 센세이셔널. 내 말 좀 들어봐. 어?
잠깐 기다려봐. 이거를 아예 처음부터 다 바꾸자.
아.
너 이러다 또 D 맞아. 잠깐만.
뭐라 그랬어?
아니.
D라 그랬냐?
아니 이게 아니 이 디지털.
뒤질래? 아, 됐어. 아, 진짜 너랑 이제 밥도 안 먹을 거야.
너 진짜 그 형 좋아해?
남자들은 느낄 수 있는 그런 본능.
아, 그냥 빨리 우동이나 먹어. 너 이거 또 불어가지고 팅팅 부어서 안 먹으면 혼날 줄 알아 나한테.
나도 그걸 모르겠다. 나도.
안 좋아해.
뭐?
너 그 형 안 좋아하는 거야. 알았어?
무슨 그걸 네가 정해.
아, 안 된다고. 너 저번처럼 그 나쁜 남자 만나갖고 어? 뭐 술 먹고 내 앞에 와서 또 울라고?
뭐 맨날 만나는 남자마다 운명 어쩌고.
아니 왜 화를 내고 그래? 내가 우는 게 그렇게 꼴 보기 싫었어? 그럼 네 앞에서 안 울면 될 거 아니야.
나쁜 새끼. 또 그때 얘기 꼭 꺼내야 돼?
아니 너는 꼭 그렇게 매번 남자를 좋아해야 되냐? 왜 한순간이라도 남자를 안 좋아하면 막 온몸이 막 근질거리고 막 그래?
아 진짜, 야 그게 네가 나한테 할 소리야? 넌 뭐 금사빠 아니셔? 야 네가 1년 동안 좋다고 한 사람들만 해도 수빈이, 지은이, 연주, 한빈이, 은빈이 <gasps> 몇 명이야 이게.
아이고, 아이고.
와 진짜.
야 너는 그 쓰레기인가 조기성인가 뭔가 그 쓰레기성인가 그 남자랑 이번에 우석 오빠까지. 야 나쁜 남자면 그렇게 다 좋냐? 그렇게 보는 눈이 없어? 그렇게 좋아할 사람이 없냐? 그럼 차라리 날 좋아하던 거 날!
뭐라고 한 거지 내가 지금?
뭐라는 거야?
이쪽으로.
아 오케이 알았어. 어떡해.
야 그걸 다 빼면 어떡해!
아니 내가 뺀 게 아니라 빠져버린 건데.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야 멍청아, 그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냐 멍청아!
또 멍청해서 나 안 해. 나 진짜 안 해. 기분 나빠서 안 해.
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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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이게 몇 번째냐 이게. 아유 진짜.
그래 너 잘났다. 너 이거 집에 가서 다 해. 네가 혼자. <gasps> 대박. 이거 너가 다 뜬 거야?
아, 그거 보면 안 되는데.
촌스러. 이게 뭐야? 도깨비 신부야? 뭐야 이게? HJ 이건 또 누구 이니셜이야? 이거 내 거야? 어때?
<clears throat> 이쁘네.
어. 아, 야, 미안.
야, 혜지야.
응.
야, 우리 벌써 10년이나 됐더라. 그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같은 반 친구였으니까.
벌써? 어우, 징그러. 언제 이렇게 나이 들었대?
그러게. 되게 신기하지.
우리 진짜 찌질했는데. 우리 웃긴 모습도 진짜 서로 많이 보여줬을 텐데.
<laughs> 그치. 야, 우리 그거 무덤까지 갖고 가기로 했잖아.
그니까 너 배신하면 아주 큰일 난다.
너야말로.
나는 이렇게 예약돼 있는데 너는 필기했어?
그래, 그렇지. 그럴 리가 없지.
야, 듣고 있어? 무슨 생각해?
너 나 좋아해?
내가 지금 무슨 말을...
어.
어?
왜? 아, 안 돼?
아, 나 지금 목소리 떨었냐?
나를 좋아한다고?
나를? 왜?
왜라니?
아니, 넌 연정이 좋아하잖아.
나는 그런 말 한 적 없는데.
아니, 여태까지 계속 연정이에 대해서 우리 얘기한...
나는 다 너였는데 그냥 연정이가 옆에 있었던 것뿐이야.
아, 역시 말하는 게 아니었어.
뭐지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뭐라고 말해야 하는 거지?
아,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?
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.
안 되겠다. 공부는 다음에 하자. 아, 이거는 너 가지고 나 먼저 갈게.
종민이 오늘 느낌이 불안하다.
오랫동안 숨겨왔던 나의 마음을 그녀에게 알릴 것이다.
특히 저 비상한 표정, 무언가 결심한 듯한 표정.
그녀는 깜짝 놀랄 것이다. 철저하게 숨겨왔으니까.
이 시간 저 표정, 아, 이거 분명 고백할 것 같은 느낌인데?
몇 번 시도는 했었지만 타이밍이 맞지 않았다. 오늘은 반드시 고백할 것이다.
지금까지 잘 피해왔으니까 오늘도 무사히 피해야만 한다.
지난번처럼 길게 끌지 않을 것이다. 거두절미하고 바로 들어가야지.
나이야.
안 돼! 빨리 무슨 얘기라도 꺼내야 한다. 야, 나 배고픈데 뭐 먹으면 안 돼?
이 타이밍이다. 이때 고백해야 한다.
저 나이야.
안 돼! 왜 또 이름을 불러? 안 돼!
나 너한테 할 말 있어.
안 돼! 오늘 진짜 벼르고 나왔나? 안 돼, 제발. 아, 나 빨래 돌려놓고 그냥 나왔다. 나 먼저 가봐야 할 것 같은데.
안 돼! 오늘은 널 놓치지 않을 거다. 반드시 오늘은. 나이야. 나 너 좋아해.
종민아, 나 갈게.
말하고 싶은데 정말 너무 답답해서 어디라도 말하고 싶은데 우린 친구도 못하게 될까 봐. 너 나보고 그랬잖아. 좋은 친구라고.
응, 너도 나보고 그랬지. 난 정말 좋은 친구라고. 그런데?
친구도 못할까 봐 무서운데 그런데 친구하기 싫어.
이거 지금 동환이가 고백하는 건가? 나한테? 정말?
친구로 옆에 있는 게 너무 힘들다. 너의 하루에 나도 있었으면 좋겠다. 많이 좋아해. 나 너 많이 좋아해. 하은아.
나도 좋아해, 동환아. 근데 너 많이 마셨나 봐. 난 하은이가 아닌데.
짝사랑은 비극이다.
너는 내가 아니기 때문에.
아! 손이 닿았다. 심장이 터질 뻔했다. 너 혹시 수족냉증 있니?
얘 진짜 아까부터 자꾸 뭐라는 거야?
그 팝콘 내가 산 건데. 아, 수족냉증이면 그 뭐야, 발도 차갑냐?
아, 진짜 이 새끼가. 야, 우리 종민이한테 피자나 시켜 먹자고 할래?
그럼 피자 시켜 먹고 나랑 사귈래? 아, 아니면 피자랑 사귈래? 피자 올 동안만 사귀.
어?
어떻게 됐어? 남자가 고백했어.
드라마 속 고백은 로맨틱.
현실 속 고백은 그냥 틱.
아우 세잔. 아, 점점 내 치사량이 다가온다.
이 정도면 아직 거뜬하지. 야, 속도 좀 올려볼까?
네 잔. 아, 이 정도면 나 신기록인데.
슬슬 얘기를 꺼내볼까? 야, 박재필이.
어? 수지가 입을 뻥긋거리는 것 같은데 뭐라는 거지?
어, 근데 말이 자꾸 꼬이지. 어. 야, 박재필.
귀엽다, 귀엽다 수지. 붕어처럼 입만 뻥긋뻥긋.
어, 앞이 흐려진다.
수지야,
나 너 진짜 많이 좋아한다.
야, 2년 전에도 어? 그래, 여기서 내가 너 깨우고 어? 그 손으로 토도 다 받아주고 기억나 안 나?
아, 진짜 옛날 얘기 좀 하지 마. 기억 안 난다고. 넌 언제부터 이렇게 금사빠가 되었냐? 원래 안 이랬었는데 분명.
금사빠는 무슨 누가. 아, 짠, 짠, 짠.
너 원래 나 좋아한다 했었잖아.
뭐라고?
아, 취한다.
아, 소리 없잖아.
야, 나 너 좋아해. 완전 뻔한네. 야, 양아치! 아, 뭐. 어, 야, 양아치, 너 진짜, 아우.
친구들끼리 좋아하고 말고가 어딨냐. 하지 마.
아유, 머저리 같은 놈. 얜 고백도 못할 거야, 평생.
난 동환이 좋아하는데. 난 동환이 좋아하는데. 동환이 좋아하는데. 진실 게임이라며. 너 친구 아닌지 나 꽤 됐어. 나 너 좋아해.
진실 없는 진실 게임은 끝났다.
남자와 여자와.
그리고 술이 있다면.
갑작스런 고백은 옵션.
평범한 나의 마음이 너에게 닿기를.
전지적 짝사랑 시점.